안녕하세요. 오늘 저 용덕에 산책 왔는데 산에 들어와가지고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용덕에서 입구 올라오자마자 생강근이 몇 개 보여가지고요. 보니까 유령이 보입니다. 유령도 보이고, 옆에 생강근 있고, 옆에 서반이 두 쪽이 있습니다. 기부에 문이 괜찮고요. 서반 같은데, 예, 두 촉입니다. 저쪽에 생강근 한쪽 보이고요. 아, 여기 전부 다네요. <laughs> 원래 여기 보면 유령들은 한쪽에 여러 척이 보이는데 여기는 하나밖에 안 보입니다. 산행하다 보면 유령 만날 때 한쪽이 아니고 뭐 한 대여섯 평 전체가 유령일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유령치고는 <laughs> 유령들은 색이 정말 예쁜 때가 많은데 얘는 색이 다 빠져버렸네. 누래 이제 하얗게 되네. 아무튼 유령은 예쁩니다. <laughs> 자, 저쪽에 서반 두 촉으로 만족하겠습니다. 예쁩니다. 기부에 잘 들었네요. 자, 계속 또 한번 찍어 볼게요.